안녕하세요. 자인허의 픽스입니다.
쑥 들어오게끔 정말 나중에 돌이키고 나면 후회를 안 하게끔 못한다고.
자, 이번에 제가 천 원짜리로만 지폐 공중부양 마술을
아진아빠는 그런 마음 표현 안 해.
근데 너네
그 사람 표현 안 하고
해볼까 합니다. 자, 이 지폐를
아버지는 너네
그런 게 있단 말이야.
이런 식으로 잘
아버지는
자존심이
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절대 그런 마음에 후회도 안 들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.
근데 그 사람은 표현을 안 한다. 그 표현 안 하니까 그게 최대한
이런 식으로
나중에
자기만의 표현이다. 어, 최대한 자기만의
접었습니다. 그렇죠?
빨리 와라, 우진아.
노력을 하는 거겠지. 근데
저는요,
접었습니다.
아진아빠를 보면서 아, 내가 좀 느낀 거 있지.
잘 접었습니다.
내가 아진아빠는 어, 순이한테 어떻게 하노?
보십시오. 자, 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내려드릴까요?
어, 당신 한번 나한테 자기도 좀 화가 잘한다.
좀 할라 하지. 어,
어, 해보려고
어떻게 한번
해보려고 노력을 하지.
그래서 어제 그러더라고.
보십시오. 응.
사실은 내가 아들 한 번 더 그래도 사실은 너무 안
와우.
그래, 그 얼마나 크면 모르겠어.
와이. 저 잘하죠?
어,
자기 성격에.
한 번 더, 아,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
빨리 와.
제가 아는 순이는요, 저랑
한 번 더.
니는 모른다, 내를 이러는 거야.
있으면요, 저랑 있으면요,
빨리 와.
응, 잠시만.
티비를 보든지 라디오를 보든지
응, 응.
처형도 알지만 말을 안 하시잖아요.
말 안 하지, 어.
와우.
정말 말씀이 원래 없는 사람이에요.
엄마 진짜 잠시만.
원래.
와.
근데 아진 아빠 그건 알지?
그러니까 이거를 누구의 어떤 사람한테 비유해서
자, 그리고, 자, 여기에는
아진 아빠 말 좀 많이 하신다.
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
요즘 말 많이 듣는다.
아무것도 없습니다.
정말 말이 없는 사람인데 그걸 기준으로 두고 얘기를 해야 돼.
자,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요. 자, 여기도 아무것도 없습니다.
근데 그런 얘기를 꺼낸 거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아.
왜? 이건 너무 똑같아.
바이바이.